네, 이거 삼 편이고요. 네, 제가 이거 완성작이에요. 이거 그 이제 고체처럼 되면요, 이거 빼내주세요. 그리고 스포이드로 이렇게 물 좀 할게요. 네, 소리가 이상하죠? 그 점, 아이고, 튀었네요. 네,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래. 막 물이 새죠? 바닥으로. 보여주세요. 물이 지금 새요. 그런 거 상관없고요. 그냥 계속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섞어주세요. 네, 이때 느낌 이상하실 수 있어요. 음, 근데 이거 완전 많이 만든 거거든요. 저번에 이천십삼 년인가? 이천십사 년? 네. 제가 그쯤부터 이렇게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. 이런 거에. 근데 네, 제가 이거 언제 네, 출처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제가 그때는 스마트폰이 아니어가지고 못 올렸어요, 이런 거를. 근데 아니, 이천십삼 년은 아니고요. 네, 이천십, 음, 한 이천십오 년이죠, 지금이. 이천십사 년, 네, 십일월인가? 네, 그쯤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처음으로 제 출처를, 네, 제 출처예요, 이거. 제가 처음으로 혼자 발명을 했거든요. 저도 되게 기분이 좋아요. 네, 그러면은 이렇게 완성됐고요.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. 네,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댓글 확인 잘 많이 못할 수도 있는데, 네, 되도록이면 확인하도록 노력할게요. 그리고 이거 제 출처니까 제 출처인 거 꼭 밝혀주시고요. 네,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아, 그리고요. 제가 이거를 네, 다음에 또 다른 거 올릴 거거든요. 요번에 토요일, 일요일 날 대면 올릴 건데 안 될 수도 있어요. 네, 그거 네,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늦게 찍은 이유는요. 갑자기 어, 동생이 갑자기 장난감을 가지러 들어온다던가 아니면은 우리 가족들 중에 가지고 중에서 네, 한 명이 들어온다던가 아니면 문을 갑자기 엄마가 저녁 먹으라고 부르시던가 해가지고요. 네, 제가 네, 지금 이렇게 늦은 시간에 찍는 거예요.
지금이 한, 네, 일곱 시 오십구 분이에요. 벌써 여덟 시쯤 됐거든요. 네, 네, 늦게 찍는 거 죄송하고요. 이거 삼 편으로 나뉘게 돼서 정말 죄송해요. 제가 바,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갑자기 확 꺼져버렸어요, 전원이. 근데 저장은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네, 참 정말 죄송하고요. 이거 안 끊겼으면은 이 편으로 돼서 충분했을 텐데, 네, 죄송해요. 그리고 제가 풍선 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게 풍선이 잘 부러질 때도 있고 안 부러질 때도 있어요. 네, 이거 보이시죠? 네, 되게 이거 거의 안 터질 거예요. 그리고요, 이건요, 잠시 카메라 똑바로 할게요. 이거 이렇게 잘 늘어나잖아요. 이거 늘어나다가 갑자기 탁 이렇게 끊어지시는 분 있죠? 저 일부러 끊은 거고요. 네, 이렇게 끊어지시는 분은 이거, 네, 잘못된 거거든요. 망한 거예요. 네, 저 근데 물 좀만 더 넣을게요. 지금, 네, 이 정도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물기가 많은 걸 좋아하는 편이라. 아, 아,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 제 출처니까 네, 꼭 밝혀주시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제가 이제는 네, 이런 거 많이 올릴 거고요. 네, 그럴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 빠이빠이.